오늘은 마오쩌둥의 대사해운동, 문재인 대통령의 탈원전은 실패한 스토리다 라는 주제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오쩌둥의 대사해운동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하고, 두 번째는 현재 진행형인 문재인 대통령의 탈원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마오쩌둥의 대사해운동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한 농민이 참새 때문에 농사를 못 짓겠다고 하자 그 소식을 들은 마오쩌둥은 그때 당시 곡식이 얼마나 귀한지 알았기에 저 새는 인민의 식량을 뺏어먹는 해로운 새다 라고 당장 없애야 된다고 합니다. 대사해 운동이란 참새, 쥐, 파리, 모기 등을 잡자는 운동입니다. 마오쩌둥의 말 한마디로 그 전국 규모로 인민의 모두가 힘을 합쳐서 참새를 무려 이억 마리 잡았습니다. 이때 당시 거의 중국에는 식, 식량이 거의 보리, 쌀, 벼, 뭐, 아, 보리, 벼 이런 거였기 때문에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뭐, 그 새를 잡고자 전국 규모에서 일어났는데, 어, 이억 마리 잡았고, 참새는 마오쩌둥의 우려대로 곡식을 많이 뺏어 먹긴 했지만 해충을 잡아줄 동물이 없어갖고 해충은 많이 늘어나고 곡식 생산량은 참새를 잡기 전보다 줄었고 곡식이 부족해서 굶어 죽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조류학자랑 과학자가 참새를 조사하는데 참새가 많이 먹는 것은 해충이지 곡식은 그렇게 많이 먹진 않는다고 연구 결과를 마오쩌둥에게 보고하자 마오쩌둥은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고 잡은 참새를 풀어주고 참새의 자리를 대신해서 바퀴벌레로 티켓을 바꾸고 바퀴벌레 소탕작전을 열었습니다. 이게 대사해 운동입니다. 중, 마오쩌둥의. 두 번째는 문재인 대통령의 탈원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게, 이 사진은 문재인 대통령이 그 대, 대통령을 하기 전 대표 시절이고 전 대표 시절이고, 이 판도라라는 영화를 보고 나서 한 줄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어떤 기사가 났냐면, 판도라를 본 문재인, 탈핵, 탈원전 국가대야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 영화가 지진, 뭐 원전의 위험성을 뭐 추구하는, 아, 그거를 경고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서 이렇게 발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그 우려대로 대통령 기간 때 바로 시행을 했는데 제일 많이 피해본 기업이 두산중공업인 것 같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안 그래도 그러니까 그 전에 한 십 년 전에는 잘 나가고 있었지만 최근에는 그 탈석, 석탄화 뭐 이렇게 해갖고 상당히 안 좋았는데 거기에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탈원전까지 선전해갖고 이천 원, 이천이백 원까지 완전히 내려가갖고 상당히 피해가 컸습니다. 지금은 그나마 올라가고 있는 추세인데 뭐 때문에 올라가냐면 두산중공업이 원래랑 원자력 회사인데 풍력 쪽으로 다시 먹거리를 옮겨갖고 그래서 이쪽에서 조금 이천이백 원대에서 지금 만 삼천 원대인가? 거기까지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형 풍력 쪽으로 옮겨와서 다시 회복하고 있는 추세고, 그리고 최근에 기사를 보면 탈원전을 외치던 정부가 소형 원전 쪽에 관심을 갖는데, 이거는 솔직히 탈원전 얘기하는 사람 자체가 조금 문제긴 한데 영화 보고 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웃기잖아요. 좀 어이가 없는데, 그래서 소형 원전으로 하겠다는 건 어떻게 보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겠다 그, 예, 그 얘기랑 똑같은데, 이 작은 원전 갖고 무슨 전기차라든가 뭐 많잖아요. 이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냥 차라리 원, 원자력 발전소를 하나 더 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제일 좋아하는 거 전기차 섹터인데, 전기차에 관련해서 이렇게 기사를 가놨는데, 뭐 전기차를 돌리려면 전기가 되게 많이 쓰일 거잖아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에, 배터리, 삼성, 현대차 신배터리 뭐 이것도 돌리려면 전기 필요하고, 그리고 이게 전기차가 돌아가려면 충전소도 있어야 되고, 이거까지 뭐 다 하려면 원자력 발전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보니까 뭐 최근에 한국전력 쪽 보니까 원전을 해외에다 수출하더라고요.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는 별로 가만, 그냥 가만히 있고, 상점의 전기 사용량 보니까 코로나 전으로 돌아왔는데 이 전기 사용량을 감당을 할 수 있을랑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전기차로 한다면 지, 기존에 쓰고 있는 거에다가 더 쓰는 거니까. 그리고 여름 되면 에어컨 많이 틀잖아요. 그래서 저 잘못하면 과부하 걸려갖고 정전 날 수도 있다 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추천하는 건데, 두산중공업이 아마 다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분위기는 소형 원전으로 일단 틀어졌고, 다음 대통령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분명히 정책 중에 하나가 원자력 살리겠다, 뭐 이런 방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두산중공업이 원자력 하면 기술력은 하나만큼 최고잖아요. 그래서 아마 두산중공업이 제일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건 기사인데 두산중공업도 소형 모듈 원자 이쪽으로 이쪽에 참여해갖고 관심을 갖고 있다. 그래서 두산중공업 섹터는 지금 현재 풍력이랑 원자력 이거 두 개로 밥을 먹고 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오르비텍이 있는데 오르비텍은 원전 해제랑 해체랑 그 그리고 안전성 뭐 이런 쪽으로 해갖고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이것도 꼭 필요하죠. 안전한, 안전하게 하려면 원전 관련주로 부각돼갖고 방사선 안전관리, 항공부품 제조 뭐 이런 쪽으로 해갖고 사업을 해갖고 돈, 돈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오르비텍도 상당히 괜찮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성파워텍, 이거는 전기 기자재 회사인데 이거는 전기차 섹터로 해갖고 높, 떠올랐던 회사입니다. 전기차 충전소에도 뭐 사업을 진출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아마 이거 세 개가 괜찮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한전 분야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전, 한국전력, 한전기술, 한전 케이피에스 이거 세 개도 분명히 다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준비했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